어릴 때부터 면도에 예민했고 엄청 꽉 눌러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지만 좀 만족할 만한 면도 느낌이 나왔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면도기 통틀어서 하나만 골라라 하면 현재는 이겁니다. 진짜입니다. 광고할 만한데? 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요즘 광고가 풍년입니다. 자꾸 쓰고 있는 것들 어떻게 알고 그렇게 참 마법처럼, 그것도 제가 장기적으로 제 옆에다가 두고 쓰는 1년도 아닌 수년간 쓰고 있는 그런 상품들이 광고가 들어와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흔쾌히 제가 branded 컨텐츠 광고 제안 받아들인 브라운 시리즈 9 프로 플러스 울트라 씬 되겠습니다. 면도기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는 것이, 저는 예쁘게 안 나는 편이에요. 얼굴이. 여기가 끊깁니다. 여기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놔줘야 되는데 베컴처럼 여기서 끊깁니다. 조조 같은 느낌으로 여기서 끊깁니다. 그래서 면도를 하지 않으면 꼴이 영 아니다, 실내 막 이런 멋짐 이런 것들을 수염이 그런 느낌을 줄 텐데 저는 그런 걸 주지 못해서 어릴 때부터 면도에 예민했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면도기를 어떻게 선정을 했고 바꿔가는 과정이 저의 피부가 얼마나 좋아졌과 연결된다. 물론 화장품도 역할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군대 갔을 때 실제로 날면도기 옛날에 그 두 개짜리 줬어요. 파란색. 익숙해질 법도 한데 한 번씩 실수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피부 트러블을 갖고 살다가 언제부터더라? 30 초반? 그때부터 제가 전기면도기를 쓰는데 공부를 좀 했습니다. 그 당시에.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려서 깎는 이유가 무엇인가? 서양 사람들과 다른 유색인종분들이 주로 수염이 얇고 좀 꼬여서 납니다. 그리고 막 누워서 나기도 하고 이렇게 똑바로 나기도 하고 결도 막 자기 멋대로고, 그런 수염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기술이다. 그 다음에 브라운 같은 케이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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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니까 우리나라처럼 정직하게 바짝 굵게 빡 올라오죠. 그래서 이 본인의 그 모질의 차이에 따라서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이렇게 쓰는 분들이 또 계시고요. 제가 거의 지금 5년째 정착한 게 브라운입니다. 요즘은 그 여러 브랜드들이 다 퀄리티의 기술들이 다 올라와가지고 이제는 그런 게 좀 덜해요. 다만 브라운은 확실히 동양 사람들한테 선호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직모 계열에 있어서는 확실히 따봉따봉입니다. 전기 면도기를 쓰면 다들 조금씩 아쉬워하는 게 뭐다? 이게 아무래도 상처도 덜 나고 자극도 덜 하니까 전기 면도기 쓰면 다 좋은데, 이제 불과 한 5년 전까지만 해도 엄청 꽉 눌러가지고 전기 면도기도 몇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지만 좀 만족할 만한 면도 느낌이 나왔다.
결국 여러 번 문대니까 여기 빨개지죠. <laughs> 그리고 오래 쓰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조금 좀 상처도 나고, 그래서 이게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좀 좋은 건 없나 싶어서 썼던 게
시리즈 9을 썼었어요.
아주 만족했었어. 이게 이제 한 2년 쓰고 나니까, 근데 이거를 제가 관리를 제대로 못 해준 거예요.
운 좋게 또 시리즈 8이 보여요.
그래서 뭐 대단히 다르겠어? 썼는데 좀 다르더라. 아, 그 전에 제가 썼던 거 실제로 보여드리면, 요거를 제가 이제 작년 봄까지 쓰고 있던 S 프로, 막 장난 아니죠? 막 때 막 지저분하죠? 그러면 이걸 어디다 쓰느냐? 여행 갈 때 갖고 갑니다. 이제 그 충전기 안에 보조 배터리 들어있어갖고 여기다 이렇게 하면 충전이 돼요. 그래서 일주일씩 해외여행 갈 때 이대로 들고 갔던 게 있죠. 전원 버튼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이제 집에서 불과 한 2주 전까지 쓰고 있던 거고,
이게 이제 시리즈 8이고요.
아, 조금 밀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하는 생각에 한번 사봤어. 날면도기 전동되는 거 있더라고요. 사고 했는데 아이고야, 이틀 내 그냥 바로 다쳐버려가지고 진정 에센스 듬뿍듬뿍 바르고, 그리고 한 번씩 늦게 촬영할 때가 있어요. 원래 홈쇼핑에서는 특히나 그랬는데 아침에 출근하고 나서 막 10시, 11시 촬영하게 되면 여기 거뭇거뭇 올라오거든. 이렇게 이렇게. 그거 한 번씩 해주려고, 심지어 이것도 브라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제가 브라운을 꽤 오랫동안 써보고 현재까지 쓰고 있는데, 이제 들어온 겁니다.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마법처럼. 브라운 시리즈 9 프로 플러스 울트라 씬 되겠습니다. 이제 전기 면도기가 어느 정도 밀착의 퍼포먼스를 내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제가 지금 현재까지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면도기 통틀어서 하나만 골라라 하면 현재는 이겁니다. 진짜입니다. 이게 제가 딱 한 번 딱 쓰고 바로 느꼈어요. 새 거는 잘 된다? 그 영역이 아니에요. 처음 할 때는, 테스트 할 때는 이렇게 해요. 힘을 좀 덜 줘요. 살살 줘. 적당히 주고 이게 자극이 오나 안 오나 봐요 먼저. 그 다음에 한 번 더 싹싹 조금 더 세게 한 20, 30분 더 눌러갖고, 그러고 나서 만져봐요. 근데 오! 오, 뭐, 왜? 뭐 때문에? 깜짝 놀래가지고 그렇게 딱 출근을 했습니다. 그냥 밀착 면도가 아예 체급이 다르더라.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러면 밀착 면도를 하게 하는 원리, 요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울트라 씬 블레이드 2.0입니다. 10년 만에 블레이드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블레이드 간격을 12% 좁혔고요. 45% 높아진 지지대로 블레이드 탄성이 강화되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면도 효율이 31% 올랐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 이 블레이드 탄성이 약하면 이게 자르다가 끝까지 못 가고 슥 하고 휩니다. 이게 우리 수염이 특히 턱수염 이런 데들은 굉장히 굵고 억세거든요. 특히 블레이드가 싹 휘어버리면 마지막에 비스듬하게 잘려요. 그러면 면도 직후나 몇 시간 뒤에 이게 슥 만져보면 까슬까슬하다. 자르긴 잘랐는데 에이? 그렇다고 블레이드 지지대를 이렇게 좀 팍 올려가지고 탄성을 너무 강하게 한다. 그러면 이제 수염은 확실히 잘 잘리는데 중요한 건 얼굴이 울긋불긋 자극을 받고 심지어 잘못하면 피도 나고, 그래서 절삭력은 살리고 피부 자극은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요번에 구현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아주 훌륭하죠. 그러면서 어디까지 간다? 마이너스 0.01mm까지 간다. 아니 이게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0.01mm까지 가지? 털 같은 거 하나 삐쭉 나면 뽑을 때 어떻게 뽑아?
손톱으로 눌러가지고.
살을 누르지 먼저. 그러면 슬쩍 올라오지. 그럼 꼭 잡아 꼭 칵 하지. 그러면 끄트머리 1mm만 떨어지면 빡쳐가지고 다시 칵 눌러갖고 다시 하지. 다들 경험이 있지요? 자, 브라운에서는 이걸 4단계 멀티 커팅이라고 합니다. 먼저 울트라 씬 옵티포일, 잠자리 날개처럼 생긴 요 구멍이 있거든요. 요 구멍에 수염이 쏙 들어가서 그 다음에 피부를 살짝 눌러주면서 수염이 마이너스 0.01mm만큼 올라옵니다. 오히려 그 상태에서 탄성이 강화된 블레이드 2.0 요걸로 직선으로 절삭이 된다. 그 다음에 금색 프로 블레이드가 누워있던 수염을 다시 세워서 절삭을 하고, 또 빗처럼 생긴 direct cut trimmer가 지 멋대로 난 수염이 있을 거예요. 요런 거를 빗어서 정리해서 절삭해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잠자리 날개 구멍으로 가서 피부를 눌러서 다시 한번 이 탄성이 강화된 블레이드 2.0으로 직선으로 절삭한다. 비스듬하지가 않다. 이게 포인트죠. 이렇게 해서 4단계 멀티 커팅 구조로 마이너스 0.01mm까지 절삭 가능하게 한다. 그래서 양쪽에 보이는 잠자리 날개 모양의 울트라 씬 블레이드 2.0 이 두 개의 커팅 요소가 시작과 끝을 그냥 문 열고 문 닫고 깔끔하게 처리를 해준다. 근데 또 하나 바뀐 게 뭐냐면 이 AutoSense Pro라는 게 있습니다. 이 수염 감지 기술 개선. 이게 뭐냐면 수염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는 빽빽하죠. 여기가 제일 빽빽하죠. 여기 이상하게 요렇게까지 다 약해. 그러니까 여기 약한 부위, 강한 부위 몰려 있단 말이야. 이게 수치. 지나가다가 만약에 그런 부위가 나타나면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거기만 집중적으로 여러 번 막 했다고. 근데 AutoSense Pro 같은 경우는 지나가면서 저항감이 세지는데 수치 많은가? 출력을 올려줘요. 출력을 올려주는 방식이라서 이렇게 요 정도 소음이죠. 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진동이 오죠. 한번 이렇게 자르는 실생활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다. 이게 지금 정확하게 16시간 안 깎은 수염입니다. 클리닝 폼 평소와 같이 너무 많지도 않게 물을 한번 약간 묻혀서 탁탁 털어주면 좀 덜 뻑뻑해지니까. 턱 먼저. 그 다음에 이게 잘 휘어지는 요 버전으로 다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적당한 힘으로 꺾이는 부분에서 살짝 힘을 줘주고, 이렇게 직모가 돼 있어가지고 브라운이랑 닮았다. 그 다음에 볼자국 가기 전에 여기 살짝 옛날보다 덜 세게 해도 잘 잘리는 게 손에 느껴진다. 끝! 이렇게 하고 세수해서 애프터 보여드릴게요. 세척하는 거. 이거 봐봐. 이런데 이런데 턱이랑 이런데 아예 자국도 없죠. 이거 만져봐봐.
뽀송뽀송.
턱도 만져봐봐. 턱 수염 자국 하나도 없거든. 이 정도. 와.
보들보들하다.
정말 기가 막히게 잘립니다. 정말 방금 영상 보신 것처럼
디자인은 얼핏 보면 큰 차이가 없어 보여요. 면도기 바디라든지 날망도 차이가 없어 보이고요. 근데 디자인도 절삭력과 같이 써보면 다르다는 게 체감이 된다. 먼저 디스플레이 화면이 전작보다 20% 커졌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 컬러 LED가 적용되었다. 그래서 뭐가 좋냐? 면도 날망 바꿔야 한다, 세척해야 한다는 걸 그냥 한눈에 알 수 있게 되었고요. 결론적으로 사용자가 관리해야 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면도 기술도 좋지만은 스마트하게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세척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이 날은 따로 구매가 가능하세요. 이 안에 있는 날은. 얘는 1년 반 정도면 이제 교체 주기로 적당하다라고 보고, 저는 이거 막 물로 막 매번 씻고 따로 이렇게 나 보관하곤 하는데, 가장 좋은 건 이 세척 스테이션 충전 같이 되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것도 그냥 좀 사놨다가 <laughs> 이거 일주일에 한 번, 적어도 한 달에 3번 정도씩은 넣어서 세척을 좀 해주셔라. 더 자주 하면 좋아요. 저는 이제부터는 일주일에 2번씩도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이러면 되게 꽤 오래 씁니다. 그리고 저는 요거를 이게 몇 번 바꿨잖아요. 이게 집이 2개가 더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물세척 하면서도 이것까지 같이 하시면 훨씬 오래 쓰고 훨씬 위생적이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고, 건식이나 습식이나 다 돼요. 너무 당연한 거고, 저는 습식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클렌징 폼이라든지 아니면 shaving foam이라든지 잔뜩 바르시고, 저는 이렇게 팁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이렇게 한다거나 다 하지 그렇게. 남자들은 다 절로 하던데 이런 거.
몇 번 하시면서 자기한테 맞는 그 헤드의 타입으로 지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여기 보시면 헤드를 딱 멈추게 하는 게 있고, 이렇게 해서 flexible하게 하는 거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swivel head와 일자형 헤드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swivel head를 선호합니다. Swivel head는 이런 식으로 내 굴곡에 맞춰서 내가 느낌에 맞게끔 필링대로 싹싹싹 가는 거예요. 이거 두 개 섞어 쓰시는 분도 실제로 계세요. 그래서 볼 쪽으로 갈 때는 일자로 쓰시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신에 이러면 내가 절삭하고자 하는 면적에 대한 고른 면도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swivel head로 해놓으면 이런 굴곡진 곳에 갔을 땐 좀 유리하죠. 근데 저는 그냥 swivel head로 씁니다. 예전보다 확실하게 또 좋아지, 뭐 잘 잘려요, 효율이 좋아졌어요. 이게 사람들이 잘 몰라. 사기 전에는 몰라요. 야, 이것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올라? <laughs> 이게 지금 이거 하나에 지금 몇 개가 지금 업그레이드가 된 거야. 아, 광고 할 만한데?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 무지 마음에 듭니다. 브라운 시리즈 9 프로 플러스 울트라 씬 10년 만에 업그레이드된 블레이드, 그리고 그 블레이드와 더불어서 4단계 멀티커팅으로 마이너스 0.01mm까지 절삭이 가능한 울트라 씬, 이런 것까지 다 봤을 때 프리미엄 면도기는 이거다. 특히 한국 사람들한테 어울리는 프리미엄 면도기는 반드시 이거여야 한다 라는 결론에 도달했다. 광고니까 너무 그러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저 이거 몇 개 쓰고 있는지 아시잖아요. 정말 진심으로 추천을 드리는 면도기다. 요즘 계속 이런 광고만 들어와. 너무 너무 행복하다. 할 말이 산더미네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